박주현 씨께는 이 좀 뭐 스릴러 작품이나 이렇게 연기로서는 좀 이렇게 무거운 역할을 많이 하셨지만 최근에 또 에스엔엘이나 이런 통해서는 또 재미있는 예능감 이런 부분 또 보여주셨더라고요.
그쵸?
그리고 그 무쇠소녀단에도 좀 캐스팅이 되셔가지고 또 이제 다음 달 방송을 앞두고 계신데 그 예능을 좀 이렇게 좀 나가시게 된 뭐 이유, 그리고 좀 연기와 좀 다른 또 인간 박주현으로서의 모습을 좀 보여주고 싶은 또 욕심이 있으실 것 같은데 좀 예능 도전에 대한 좀 생각을 여쭤보고 싶습니다.
네, 배우님, 우리 또 무쇠소녀단 네, 다음 달에 또 개봉을 네, 또 예능 앞두고 있는데 예능을 이렇게 같이 하는 이유 그리고 인간 박주현 또 계속해서 예능 도전을 하실 건지 네, 편하게 답변 부탁드릴게요.
아, 원래 제가 성격이 밝습니다. 밝고 좀 쾌활한 편인데 아무래도 작품으로만 인사드리다 보니까 제 모습이 많이 노출이 되진 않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저는 기회만 되면 계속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도 있고 어쨌든 처음 무쇠소녀단 원을 결정하게 된 큰 이유가 저는 이 작품이었거든요.
아, 그래요?
네, 메스를 든 사냥꾼에서 제가 생긴 게 저는 제 스스로 좀 예민하게 생기진 않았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그 철인 삼 종을 한번 하면 <laughs> 사람이 좀 예민하고 샤프해지고 좀 날카로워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정말 한 거거든요.
네. 네.
이거 뭐 무소단 피디 작가님들도 알고 계시는 내용이지만 그래서 저는 좀 괜찮은 효과 본 것 같아요.
어, 그래요? 좀 약간 예민해지고 샤프해졌나요?
네. 네, 진짜 많이 힘들었거든요. 그래서 많이 <laughs> 예민하고 많이 샤프해지고 <laughs> 그리고 이게 그냥 굶어서 뺀 것과 이렇게 운동으로 정말 이렇게 말린 게 좀 느낌이 달라요. 근데 저는 세연이는 조금 그런 느낌이면 좋겠어서 네, 무소단 덕을 많이 봤습니다.
또 원래는 굉장히 밝은 네, 박주현 배우님 앞으로도 예능에서도 많이 많이 봤으면 좋겠고요. 또 예능하면은 또 박용우 배우님도 마찬가지고 우리 또 런닝맨에 나오셨던 우리 강훈 배우님도 네, 예능적인 요소가 많이 계신 배우님들이죠. 네, 기자님 궁금증 풀리셨을까요? 네, 감사합니다. 또 질문 있으신 기자님 편하게 손을 들어주시면.